<coughs> 아, 차가 또 말썽입니다. 배터리 쪽이 계속, 예, 전장 쪽이 계속 문제네요.
전에부터 계속 왜 차가 아침에는 시동 걸리고 이제 중간에 뭐 주유한다든지 해서 시동을 껐다가 켜면은 안 걸리고 뭐 이런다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배터리가 좀 안 좋을 거라고 계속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, 아, 얼마 전부터 이제 아침 이 시동 자체가 안 걸려요. 아침에도 안 걸리고, 에, 뭐 그래서 야, 배터리가 드디어 맛이 다 갔구나. <laughs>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교환을 할까 하다가 혹시나 싶어서 배터리 이제 재충전을 한번 시키고, 저 체육사 동생 거 충전기가 있어서 그래가지고 테스트를 하니까 또 걸려요. 근데 예, 또 뭐 한 이, 삼 일 타다 보니까 또 같은 증상이 나오고, 그래서 이제 테스트기로 찍어 보니까 어, 제너레이터가 나간 것 같아요. 이 시동을 걸어놔도 전, 전압 자체가 안 뜹니다. 그냥 완전히 뭐, 그러니까는 제너레이터 자체가 나갔던지 어디 거기에서 나오는 전선 쪽이나 뭐 요런 쪽이 뭐 고장이 났던지, 제가 차 하부를 좀 띄워볼 수 있으면은, 예, 뭐 제너레이터 자체를 그냥 찍어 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는데, 이 차는 지금 제너레이터가 저 하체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바닥 쪽에 있어요. 그래서 위에서는 찍어 보기가 힘들고, 아, 뭐 일단 센터를 한번 가보긴 할 건데, 저거는 저것도 비싸죠. <laughs> 예, 일단 여기 동네 센터에 한번 가보고 재생이 있으려나 없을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. 예. 하여튼 이 중고차를 사서 그런지 제가 뭐 특별히 뭐 관리를 잘 못하면서 타는 건 아닌데, 뭐 이제 뭐 지금 한 십오만 킬로가 넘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일 년에 한두 번씩 계속 이제 문제가 나오네요. 음.
제 차가 이천이십일 년식인가 그런데 이게 보면은 엔진이 지금 한국의 포트 투하고는 다른 거고 포트 원 엔진인지 <laughs> 하여튼 옛날 엔진이에요. 제가 뭐 자세하게는 모르고. 그리고 발전기가 어디 있냐면은 저 밑에 제일 바닥에 바닥에 있어요, 얘는. 그러니까 뭐 위에서 찍어 보기도 힘들고 밑에서 커버를 뜯고 아마 찍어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쨌든 뭐 카센터를 가야 되긴 합니다. 뭐 이렇게 하면은 시동 걸릴 겁니다. 배터리 충전을 해놔서. 근데 한 이, 삼 일 타고 나면은 이제 배터리가 방전이 되니까 이제 제대로 시동이 안 걸려요. 아, 해뻥, 응, 횡행. 전혀 안 떠요, 전혀. 똑같습니다. 어, 요 며칠 지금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요. 지금 낮 기온이 이십 도인데, 어, 체감상으로는 뭐 영하권이에요. 오, 엄청 추워요 지금. 예. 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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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뻑. 떡박 안녕하세요. 떡박 안녕하세요.
우리나라 치면은 시골 자부종. 예. 슛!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봐, 이놈아. 예? 음. <laughs> 피피. 잘 잤어요, 피피. 인사해 주세요. <laughs> 피피가 만든 공입니다. 종이공. 안녕하세요, 아나나. 똑바로 말해야지, 이놈아. 학교 가기 싫어서 인제 일어나가지고. 음, 똑바로. 야, 떡복, 이놈아. 음. <laughs> 떡복 린난간, 피피. 각반 린. <laughs> 에, 까. 야, 물지 말고, 임마. <laughs> 대반. 슛. 슛.
นี่จะสามอันแล้วเหมือนเบิดจะกินก็ผู้ใดเด่นจนเดียวกินก็หมู
กูก็เอากิน
กูก็กินน้ำบ่มีแต่สามอันคู่มือให้สี่อันแต่มันมีให้สามอัน ว้า
도시락 싸갑니다. 도시락. 으이, 어이구. 아, 나, 나, 나.
เมื่อว่าไปเอามาอีกอันหนึ่งเหรอ
으이, 한 개 일이.
กินซะ
떡복 오늘 호. <laughs> 야, 이놈 이게 떡복 한 개 오늘 아침에 또 이거 맛있는 거 하나 얻었네. 음, 지금 뜨거워서. <laughs> 음.
สามอันเหรอเนเค
세 개.
เนเคแต่ก่อนน่าดูเสเนี่ยแต่ก่อนเนเกเนี่ยเบิร์ดเขาจะแบบกินเขาว่าไม่กินหลายคู่กินน้ำ
<coughs> 쿠킨남.
ฟังเพลงนี้กินน้ำกันมาเนี่ยเขาคือกินน้ำกัน
ใส่
안녕하세요.
음.
ผ้าเอาไว้อยู่ไหนบ่เลือกไว้อยู่หอยหอยอยู่ไหนอาหารเยอะบ่
음. 도시락.
จ่ายเงินเขาแล้วก็ยังบ่กินอ่ะกระแจเอา
가, 이제 갔다 오세요.
อีไว้อีไว้ใส่เสื้อโอ๊ยใส่เสื้อคนเก่ง
오늘은 파가 피피 데리고 학교 갑니다.
เออบ่ยากดอกแกะเสื้อมันสิยากอีหยังเขาแต่ก็บ่ต้องหีดคลิปติบ่หีดก็ได้คลิปนี่แกะสบายบ่หีดเนาะหีดบ่หรือบ่หีด
มันมันขับ
อีหยังครับเสื้อบ่
오, 이 지금 바람 불면은 여기 체감 온도가 엄청 떨어져요.
เสื้อน้อยกว่าบ่ โอ เคไป เดี๋ยวไป บ่ ใส่บ่นี่ใส่ปิดบ่
그래서 영하가 안 돼도 가끔 여기 산속에 뭐 얼어 죽는다는 얘기가 나옵니다.
โอ้บักตอกไปกินฮอทดอกตอกก็ได้กินฮอทดอกอันนี้เนาะ ไปไป
예,
ไปไปไปเท้ายังเลยบ๊ายบายฮักโจกันตา
다녀왔습니다.
โอ้ตายา สมีลาเลยเหรอ
아, 빠이빠이. 잘 잡아요. 안녕. <laughs> 다녀왔어요.
นิ่งมานี่กอดกอด เกาหลีหิมะตกเกาหลีหิมะหิมะตกกับมันบอก
아, 푸유탕.
พูด บ้านบ้านนี่บูหันโตกันเนาะบ้านเจ้าเนาะบ้านเกิดเจ้าเนาะ
왁. 어, 방끝하니 푸.
เขาบ่มาซื้อบักพร้าวนี่ตัวนี้นี่ข่อยจะตัดทิ่มแล้วมันสิตกใส่หัวนี่ติ เออเอิ้นเขามาซื้อก็บ่มาซื้อข่อยย้านคันเขามาซื้อมันก็บ่โตค่ะมันมันมันอันนั้นได้แล้วค่ะมันสุกไปแล้วค่ะมันสิตกใส่คนเนาะค่ะ
마파숭. 콘 뺀장 범아.
คนบ่มาเด้นี่บ่ฮู้ขายบ่ดีบ่จ้ะเอิ้นเขามาตัดทิ่มอยู่ตัวนี้มันสูงมันบ่งจอดรถซ้ำตัดต้นเดียวนี่ก่อน
어이. 지금 제 차를 수리, 수리 맡겨놓은 지 오 일째. <laughs> 오 일째인데 아무 연락이 없어요. 맡겨놓고 하루, 하루인가 이틀 있다 가니까 뜯어는 놨는데, 아, 지금 뭐 제너레이터에 예전에 그 오일 셀 때 제너레이터 쪽으로도 뭐 오일이 이렇게 들어갔나 봐요. 그래가지고 뭐 그거를 뜯어가지고 뭐 청소를 해서 뭐 넣을 거다 하던데, 어쨌든 그 뒤로 아무 또 소식이 없습니다. 아, 오늘 또 오후쯤 돼서 아무 연락이 없으면 한번 찾아가 봐야 되는데,
제 여기 살면서도 저도 이제 뭐, 어, 제네레이터 그냥 교환 정도는 뭐 하루 이틀이면 끝나겠지 아니라는 생각에. <laughs> 그런데 역시나, 에, 라오스는 라오스입니다. 오 일째예요. 내 생각에 아, 오늘 수리가 될지 모르겠어요. 아니면은 또 다음 주 넘어가야 되고. 그래서 지금 오 일째 농장을 못 올라가고 있어요. 아, 참. 일은 많은데 풀도 베야 되고. 근데 뭐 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하다 보니까, 예. 에이, 일단 뭐 오늘 또 좀 더 기다려 봐야 됩니다. 예전에 한 이, 이, 삼 년 전에 그런가? 집에 우리 그 커피나무 심어 놓은 거 있었죠, 한 그루. 얘가 보니까 <laughs> 커피가 몇 개 달렸어요. 이렇게 살짝 익었습니다. 얘는 뭐 그냥 죽지만 않으면 된다 해서 뭐 비료 같은 것도 안 주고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그래도 몇 개 달려 가지고 익네요. 요 위에도 달려 있고, 아, 그래서 얘도 어, 오늘 뭐 본 김에 가지치기를 조금 해줄게요. 그냥 뭐 너무 덥수룩하게 나서, 음. 어이 이놈 떡복, 빨리 너 친구하고 가서 놀아 이놈아. 가, 절로 가, 절로. 일단 아래쪽에 쓸데없는 것들 조금. 전지가위하고도 다 지금 농장에 있는데, 커피는 원래 조금 선선한 데서 잘 되고, 그 다음에 뭐 무슨 나무든 간에 이렇게 잎이 너무 무성하면은 공기가 안 통해서 뭐 병균들, 병균이나 뭐 해충들 머물러 있기도 좋고, 예, 병도 잘 걸리고, 그래서 좀 바람이 통하게 해줘야 되죠. 얘, 얘들도 좀 잘라내야 되겠는데 너무, 너무 많아도 안 좋습니다. 이 가지가. 거의 가지 반 이상 쳐냈어요.
얘 키 큰 애 얘도 지금 이렇게 몇 개 달려 있어서 이렇게 보면 지금 몇 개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얘들 익고 나면은 내년에는 그냥 이거 잘라 버릴 겁니다. 얘도 지금 올해 <laughs> 얘들 다 익으면은 한 잔, 커피 한 잔 나오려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조금 시원하게, 예, 가지치기. 망고도 얘도 가지치기를 한번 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전지가위하고 저거 톱하고 가져와서 해야 되겠어요. 굵어요 얘는. 요런, 요런 애들은 필요가 없는 거죠. 요런 거 바닥으로 누워 있고, 그 다음에 얘들도 좀 얘들도 좀 쳐내야 되고, 또 너무 위로 막 쭉쭉 뻗은 애들, 도장지 같이 쭉 뻗는 애들도 한번 쳐줘야 되고요. 얘는 제가 처음 왔을 때, 지금 한 이제 오 년 됐나? 처음 왔을 때 아마 접붙인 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사축으로, 음, 요렇게 만들었는데, 그 뒤로 이제 또 한 일, 이 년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도장지가 쭉쭉 자라 올랐어요. 얘는 키를 좀 많이 안 키우고 그냥 옆으로 쭉쭉 한번 키워볼까 했는데, 예. 어쨌든 얘는 다음에 전지가위 가져와서, 예, 좀 한번 쳐야 되겠어요. 그리고 우리 집 고양이 얘들은 다 지금 남매, 아, 아니네. 예전에 처음에 호박이라고 있었죠. 하도 말이 많아서 찬호박 해가지고 호박인데, 걔 새끼가 수박이, 그 다음에 걔 딸이 얘, 그 다음에 얘 딸이 얘, <laughs> 얘하고 얘는 이제 남매, 그 다음에 얘가 또, 응? 얘가 또 새끼를 낳아서 지금 요렇게 지금 두 마리가 얼마 전에 태어났어요.
냐옹. 냐옹. 어, 눈은, 눈은 떴네요. 노란색하고 검정색. <laughs> 냐냐냐냐. 치즈냥이. 응? 얘가 할머니죠, 할머니. 응? 보자. 냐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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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밥 먹다가 또 새끼 오니까 옵니다, 새끼 앞으로. 보자. 검정이도 한번 보자. 냐옹. 냐옹. 지금 그러면 몇 대, 몇 대째지? 아, 하여튼 뭐 네다섯 마리 태어났다가 또 순놈들은 또 이제 또 뭐 분가해서 나가고, 또 암놈들은 새끼 놓고 새끼 놓고 지금 몇 대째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예. 그 이 고양이도 사람처럼 새끼를 놓으니까, 어, 할머니랑 엄마랑 같이 키워요. 공동으로 육아를 합니다, 여기서. <laughs> 음. 애기들 밥 시간. 어, 육 일 만에 차를 수리를 해왔습니다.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조금 그랬는데, 어이, 근데 생각보다 싼 가격에 지금 차 수리를 잘 해줬어요.
십이만 원 정도 들었는데, 어, 일단 제너레이터, 예, 청소 싹 해가지고 이제 충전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 차의 고질병, 어, 열간시 시동이 안 걸리는, 예, 주유하고 시동 걸려면은 이제 시동이 안 걸리고 이런 거를 이제 수리가 됐고, 그 다음에 또, 어, 휠 밸런스도 맞추고, 이 세 개를 다 했는데 지금 한 십이만 원 정도. 오, 뭐 상당히, 예, 싸요. 저렴하게 했습니다. <laughs> 아마 돈 더 비싸도 저거 이제 고질병, 예, 뭐 주유하다가 시동 안 걸리는 거 요거만 수리했어도 만족했을 건데, 오, 예, 하여튼 여기 지금 뭐 촬영은 못 했는데 그 뭐 아라완 호텔이라고 있습니다. 호텔 옆에 새로 생긴 정비소인데, 오, 이 잘하네요. <laughs> 다음부터 이제 저쪽으로 뭐 수리할 일 있으면, 예, 저쪽으로 가야 되겠어요. 어쨌든 이제 수리가 완료돼서, 예, 내일부터 또 농장에 올라가서 일 좀 볼 수 있겠어요.